차에서 맛있는 음, 냉국수와 콩물국수를 먹으면서 허기진 배를 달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약 이 분 뒤면은 음, 콩물국수를 먹으러 가는 거죠. 예. 아주 먹는다는 게 그만큼 사람에 있어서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아마 기분이 벌써 흐뭇해지는 거죠. 예. 콩물국수를 먹는다는 그 설레임 자체만으로 해도 입이 쫙 벌어지는 음, 그런 시간을 가지며 어, 이곳의 그 멋진 전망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제도 멋있군요. 예. 아이고, 멋있는 곳을 지나서 잠시 후면은 음, 단골집에 가서 허기진 배를 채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 그늘에서 쉬고 계신 모습이 그렇게 시원해 보일 수가 없군요. 아, 정말 보기만 해도 제가 잘 쉬고 있는 것 같은 흐뭇한 느낌이 드는군요. 예. 뭐 그늘에 있으면 뭐 사실 뭐 부채가 필요할까요? 부채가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늘 밑은 시원하고 햇빛은 따갑고 뭐 이런 건데, 놀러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군요. 갑바 갑바 갑니다 갑니다. 다 왔습니다. 국수 먹으러 가야죠. 네. 이 소개를 마무리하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